팀워크를 키울 수 있는 이제 외부 활동들도 주로 하는데, 이제 그 중에서 봉사활동이랑 이제 팀빌딩 그리고 멘토링 활동 등을 주로 했었는데, 이제 그 중에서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이제 멘토링 활동인 것 같아요. 이제 평소에는 이제 다른 팀이다 보니까 이제 교류가 없었던 이제 다른 임직원, 아니 다른 직원분들이랑 또 이제 같이 멘토링 활동을 하면서 이제 동료애를 나누면서 이제 회사 생활의 즐거움을 함께하고 있는 것 같아요.
먼저 우리 회사의 경우 수평적인 사내 분위기를 가지고 있어서 사원 대리급의 주니어분들도 업무에 대한 의견을 자유롭게 이야기하는 분위기예요. 그래서 시니어분들도 좋은 의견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수용해 주시고 업무에 적용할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주시고 계세요. 또 저희 회사의 경우 이렇게 업무에 대한 고민을 통해 성과를 낸 만큼 인정을 해주시는 부분이 많아요. 저 같은 경우에도 회사에서 많은 인정을 해주신 덕분에 입사한 지 이 년 만에 대리로 승진하여 보람 있는 한 해를 보낼 수 있었습니다.
당시 같이 프로젝트를 진행했던 회사분들이 액티브하게 도움을 많이 주시고 오픈 마인드 접근 방식으로 무언가 하나의 목표를 가지고 으쌰으쌰하는 그런 분위기가 많았습니다. 아, 이 회사면 내 전공을 살리면서 좋은 사람들과 높은 목표를 가지고 일할 수 있겠구나 싶었습니다. 그것이 제가 ABOV 반도체를 결정한 큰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실제로도 우리 회사의 인지도가 정말 많이 바뀌었다고 느끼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fabless 회사이기 때문에 이 분야가 아니면 잘 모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같은 분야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주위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더라고요.
정책적으로 뭐 주 오십이 시간이라던가 뭐 청년 채용 공제라던가 이런 것들이 제가 친구들이랑 얘기해보니까 되게 잘 안 돼 있는 회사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저를 부러워하는 친구들이 많은 거 보면서 아, 나 당연히 누리고 있던 것들이었는데 이게 다른 기업들에 비해서 나쁘지 않았구나라는 걸 처음 일단 느꼈고, 또 위치가 삼성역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뭐 코엑스도 바로 앞에 있고 강남도 십 분이면 갈 수 있어서 친구들이든 뭐 누굴 만나는데 편하고요. 이제 제일 중요한, 제일 좋은 거는 이게 위치가 이런 서울 이제 중심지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기숙사를 제공해줘요. 기숙사를 제공해줘요. 그래서 아무래도 만약에 내가 지방에 살고 있어도 좀 부담 없이 지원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
반도체 회사라는 보수적이고 딱딱할 것만 같은 이제 대중적 이미지와 달리 이제 동료들과 이제 뭐 나이, 직급을 불문하고 서로를 존중하고 친분을 쌓고 서로의 고민을 나눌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사람들과 친해지고 어울리려는 본인의 의지만 있다면은 일과 삶이 조화롭게 합쳐진 회사 생활을 할 수 있는 ABOV 반도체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.
뭐 보면 알겠지만 저희 회사를 보면 이게 성장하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꾸준히 성장할 수 있다는 거가 자체가 회사를 오래 다닐 수 있는 장점 중에 하나거든요. 어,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회사를 다니면서 어, 학교도 졸업도 했고, 그리고 결혼도 했고, 아기도 낳고, 아기를 낳으면 또 회사에서 주는 것도 많아요. 음, 여러분들도 이제 결혼을 하게 되면은 어, 복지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할 텐데, 이 어보브를 다니면서 어, 우리 자녀들한테 무언가를 해줄 수 있고 또 만들 수 있다는 회사를 어, 다닌다는 게 굉장히 뿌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